여러분은 박치기 아저씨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인천의 한 초등학교 근처에서 일어난 믿기 힘든 사건입니다. 사건은 지난 아침 인천 남동구 만수동 인수초등학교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등교 중이던 5학년 학생 B군이 자전거를 끌고 학교로 향하던 중이었는데요. 그 순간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남성이 갑자기 B군에게 다가와 박치기를 하고는 그대로 달아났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30대에서 40대 사이로 추정되는 A씨로 인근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박치기 아저씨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이 박치기 아저씨의 행동은 단순히 실수로 일어난 일이 아니었는데요. B군은 머리에 혹이 생겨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경찰이 사건 접수를 받고 나서 인근 CCTV 영상을 분석한 결과 그 다음날 오전 10시 30분경 A씨를 자택에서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건의 충격적인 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A씨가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이미 박치기 아저씨로 불리고 있었던 점으로 미루어 볼 때 B군 외에도 또 다른 학생들에게 같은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는 아무런 이유 없이 어린 학생들에게 물리적 폭력을 가한 혐의로 현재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와 피해 학생 B군이 사건 당일 처음 본 사이였으며 아직 정확한 범행 동기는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더 있을지 경찰은 수사를 더욱 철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이 박치기 아저씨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